예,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주의 은총과 은혜 감사합니다. 주께서 자비와 긍휼하심을 통하여 아침마다 새로운 주의 성실하심을 만나게 하시오니 연약한 저희들의 삶을 붙드시고 세워주옵소서. 상처 입은 영혼에 하나님 치료의 은혜를 내려주시고 연약한 육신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허락하여 주시며 삶의 어려운 심령들마다 하나님께서 좋은 만남과 선한 길로 인도하시기 원합니다. 아버지께서 세우시고 인도하심을 통하여 넘어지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온전케 하시며 거룩케 하시는 은혜로 서게 하옵소서. 오늘도 지키시고 인도하시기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은혜 가운데 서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이십칠 장 이 절 찬송 드리겠습니다. 주의 밝은 빛에 항상 활동하며 선한 사업을 힘쓰겠나. 자유 얻으려면 주의 뜻을 따라 너의 모든 것 희생하라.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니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 복락을 누리겠네. 아멘. 네, 함께 보실 말씀은 시편 육십 편 사 절에서 팔 절까지 보시겠습니다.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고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셀라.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주의 오른손으로 구원하시고 응답하소서. 하나님이 그의 거룩하심으로 말씀하시되 내가 뛰놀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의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규이며 모압은 나의 목욕통이라. 에돔에는 나의 신발을 던지리라. 블레셋아 나로 말미암아 외치라 하셨도다. 아멘. 예. 시편 육십 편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을 구하는 시입니다. 어, 현실에서 우리가 얼마나 어려움을 겪는지 어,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어려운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도우시는지 오늘 하나님의 방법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다윗이 시편 육십 편을 썼을 때 상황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이스라엘에는 북쪽에는 아람이라고 하는 나라가 있었고요. 동쪽에는 모압과 암몬이라는 나라가 있었고, 남쪽에는 에돔이라고 하는 나라가 있었고, 어, 네, 죄송합니다. 동쪽에는 모압과 암몬, 그리고 서쪽에는 블레셋이 있었습니다. 사방에 적들이 있는 상태입니다. 다윗이 시편 육십 편을 썼을 때 이스라엘은 분열되어 있었고요. 국력이 약했습니다. 이때 아람왕, 그러니까 동쪽에 있는 아람, 어, 남, 어, 남쪽에 있는 아람이, 에, 어, 죄송합니다. 북쪽에 있는 아람이 어, 소바왕 하닷에셀이라고 야망이 굉장히 큰 사람이었습니다. 이때 동쪽에 암몬과 이스라엘이 긴 전쟁을 벌이고 있었는데, 에, 그때 암몬이 아람 군대를 에, 삽니다. 그래서 함께 에, 다윗을 공격하게 됩니다. 그 이전까지 다윗은 그 아람 군대와 아람 나라와 어느 정도 평화를 유지하고 있었는데, 다윗의 신하를 그 아람 왕이 신하들의 수염을 자르고 그리고 옷을 잘라서 수치스럽게 만들어서 보냈습니다. 어, 보통 이렇게 하는 이유는 지도자를 격분시켜서 어, 심한 전쟁으로 이제 빠져들게 하려고 하는 그런 태도인데요. 어, 함정을 놓아서 죽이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죠. 어, 그런데 다윗은 그러한 어, 분노를 유발하는 상황에 말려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 이 전쟁을 어떻게 하면 잘 이끌어갈지 고민하게 됩니다.
아람의 두 군데가 이스라엘 북쪽을 공격하고요. 암몬은 남쪽에 있는 에돔을 이용해서도 유다를 공, 유다를 공격, 이스라엘을 공격하려고 하고요. 북, 동쪽에 있는 블레셋까지 어떤 준비를 하려고 하는 그런 상황. 이제 동서남북에 다 전쟁을 한꺼번에 치르는 그런 일이, 일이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세계 최강대국 미국도 여러 군데서 한꺼번에 전쟁을 벌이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은 온갖 천지 사방에 적들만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어떤 어떤 쪽으로 어떻게 손을 써야 할지 모르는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기준을 보여주시는데요. 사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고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주를 경외한다는 말이 나오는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어, 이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은 지혜가 없어서 우왕좌왕하다가 망하게 되는데 정말 중요한 골든타임 같은 것들을 놓치게 된단 말이죠. 이때 책에서 이론적으로 아무리 많이 배우고 매뉴얼이 잘 갖추어져 있어도 이때는 정말 우왕좌왕하다 넘어지기 쉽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데 어떤 자에게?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주를 경외하는 자는 하나님을 실제적으로 느끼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실제적으로 느낄 수 있습니까? 위기의 순간에 사냐, 사나, 사느냐, 죽느냐 하는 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잘 마음에 새기고 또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체험한 그러한 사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 가운데 정말 위기의 순간, 어려운 순간에 문제 해결의 방법을 찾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만들어 놓으십니다. 그래서 그 길로 가기를 원하세요. 그런데 사람은 조금만 위기의 순간이 만나도, 예를 들면 큰 병을 만나든지 직장이 없어질 위기를 겪든지 또는 이런저런 시험에 떨어지든지 앞길을 어떻게 가야 될지 모르는 우왕좌왕하는 상황 가운데 내몰리게 되면 이상한 결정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내 힘으로 할 수 없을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하게 하시고요. 도저히 나는 감당할 수 없는 일인데 하나님께서 감당케 하십니다. 이스라엘 다윗의 나라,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상황 가운데 있어요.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였습니다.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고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깃발을 주신단 말이죠. 그러면 그 깃발 아래 함께 모이게 됩니다. 정말 지금 무엇을 위해서 싸워야 할지, 무엇을 위해서 힘써야 할지, 무엇을 붙들어야 할지 이것들을 통해서 배우게 된다는 말이죠. 백성들의 분열된 마음도 하나로 모으게 되고요. 갈라진 틈도 메우게 됩니다. 우리가 어제 살펴본 말씀 가운데 땅을 진동시키사 갈라진 틈을 기우소서 그러지 않습니까? 주님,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그렇게 다윗이 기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깃발을 주셔서 진리를 위해 달게 하시면 그러면 정말 해야 할 일, 싸워야 할 일, 그리고 붙잡아야 할 일, 이런 것들 가운데 서게 된다는 것이죠. 오 절의 말씀에 계속해서 보시면요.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주의 오른손으로 구원하시고 응답하소서. 하나님의 진리를 확고히 붙잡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지혜가 생깁니다. 그 지혜가 적의 약점을 꿰뚫게 되고요. 허점도 알게 됩니다. 다윗은 모압과 암몬을 치기 위해서 출동하지 않아요. 그냥 모, 요압을 대신, 군대 장관 요압을 대신해서 보냅니다. 아람왕 소바 북쪽에 있는 아람, 아람왕은 이때 예루살렘이 빈 줄 알고 북쪽에서 공격해 옵니다. 다윗은 두 아람왕과 싸우고요. 요압은 모압과 싸웁니다. 동시에 여러 적과 상대합니다. 다윗은 다윗대로 어렵고요. 요압은 요압대로 어려웠습니다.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다윗이 또 이스라엘이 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특별히 이들은, 다윗의 적들은 실력이 있는 자들이었고요. 그리고 국력이 어느 정도 강한 나라들이었단 말이죠. 이때 하나님께서 지혜와 은혜를 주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표제에 뭐라고 되어 있는가 하면 요압이 돌아와 에돔을 소금 골짜기에서 쳐서 만 이천 명을 죽인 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남쪽에 에돔, 난공불락의 성, 함락시키기 어렵고 돌로 된 나라, 요새로 된 나라죠. 요즘으로 치면. 그런데 이런 곳과 싸워서 승리하게 하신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능력과 은혜로 길을 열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길이 없는 것을 발견할 필요가 있어요. 길이 없으면 하나님의 길, 하나님께서 어떤 길을 준비하셨는지 구하며 서게 되는 것이죠. 사람에게 길이 있고 사람에게 방법이 있으면 사람들은 너무나 쉽게 그 길로 달려갑니다. 육, 하나님께서 이렇게 함께 하시는 것, 붙잡아 주시는 것, 우리는 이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육 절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그의 거룩하심으로 말씀하시되 내가 뛰놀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하나님께서 거룩하시고요. 또 그 거룩하심의 하나님의 속성은 불의를 참지 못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이 영적으로 둔감한 상태에 있으면 거룩하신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백성들이 붙잡고 있으면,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 붙잡는다. 그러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죠. 다윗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으로 말씀하시되 내가 뛰놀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마음껏 활동하시는 상태, 하나님께서 정말로 정말로 그냥 강한 힘과 능력으로 인도하시는 상태, 도저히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께서 하시는 상태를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마음껏 활동하시는, 세겜은 요단 서편에 있는 곳이지만 우상 세력이 강한 곳이었습니다. 숙곳은 요단 동편에 있는 곳이 도시였습니다. 우, 우상의 세력을 나누고 경계선을 측량해서 새롭게 바꾸는 것. 백성들 내부에 있는 고름들을 짜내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선을 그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러한 은혜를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어떤 면에서 보면 우리 안에 연약한 것들을, 부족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치료하실 때 우리가 제대로 세워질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칠 절에 보시면 길르앗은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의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규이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여러 지파들이 있습니다. 길르앗, 므낫세, 에브라임, 유다. 요단 동편에 있는 길르앗 하나님의 땅입니다. 양쪽에 걸쳐있는 므낫세 지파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있습니다. 산지에 있는 에브라임은 하나님의 투구라고 말합니다. 유다는 하나님의 규라고 말해요. 규라는 것은 왕의 지휘봉을 말하는 것인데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하시면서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용하심은 이스라엘을 세우시고 대적들을 하나님께서 종으로 부리시는 모습으로 표현합니다. 그들은 종이 된다는 것이죠. 팔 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모압은 나의 목욕통이라, 에돔에는 나의 신발을 던지리라, 블레셋아 나로 말미암아 외치라 하셨도다. 저 대적들이죠. 그런데 어, 바깥에 나가서 돌아온 사람들을 마지막에 일과를 마친 후에 씻고 목욕을 하죠. 목욕통이라는 구절은 하나님께서 맨 마지막에 함락시키실 것을 내포하는 것이고요. 에돔에는 나의 신발을 던진다. 어, 신발을 던진다는 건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먼 여행을 끝난 다음에 그 여행을 다시 시작하기 전에 종에게 맡긴다는 말입니다. 블레셋아 나로 말미암아 외친다. 블레셋은 하나님을 대신해서 외치는 역할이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모든 이방 나라들을 종으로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드러날 때 정말 연약한 이스라엘이에요. 지금 나라도 안정이 되어 있지 않고요. 북쪽과 남쪽과 동쪽과 서쪽에 대적들이 가득합니다. 어떻게 피해야 될지, 어떻게 싸워서 승리해야 될지 방법도 길도 사람에겐 보이지 않습니다. 이러할 때 다윗은 하나님을 붙잡습니다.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셨다. 주를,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오른손으로 응답하셨다. 하나님이 그의 거룩하심으로 말씀하셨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우리의 삶 가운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곤고함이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어려움과 곤고함을 주의 말씀과 은혜를 붙잡는 그 간구를 통해서 이기게 하시는 줄로 압니다. 오늘도 저의 삶 가운데, 저희들의 연약함 가운데 하나님이 세우시고 또 회복시키시는 은총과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도우시고 붙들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치료하여 주시고 은총과 은혜 광선을 베풀어 주시기 원합니다. 네, 잠깐 먼저 기도하시겠습니다. 여호와의 자비하심, 자비와 긍휼하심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크도소이다. 거룩하신 주님, 정말로 주 앞에 온전히 세워지며 주의 도우심과 자비와 긍휼의 무궁하심을 맛보기를 원합니다. 아침마다 성실하신 주의 은혜를 맛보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놀라운 은총과 은혜 가운데 서도록 주님 붙들어 주옵소서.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을 수밖에 없사오니 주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총으로 날마다 세워 주옵소서. 오늘도 도우시고 함께 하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연약한 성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